안녕하세요. 두고의 유진입니다. 이번 첫 영상에는 두고가 어떤 플랫폼인지 이 영상을 통해서 모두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만든 소개 영상 페이지입니다. 현재 저희가 오픈마켓과 소프트웨어 두 가지를 동시에 개발을 하고 있고, 현재 지금 보시는 이 페이지는 오픈마켓이 먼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두고 플러스라는 소프트웨어는 2026년 1월에 런칭을 현재 앞두고 있습니다. 자, 두고 오픈마켓은 대한민국 소상공인이라면 누구든지 이용 가능한 두고 마켓이 이와 같이 먼저 출시가 다 되었고요. 이 영상 아래 링크 보시면 링크 페이지가, 접속 페이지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두고 오픈마켓은 공식적으로 등록된 도매 오픈 마켓입니다. 소매 오픈마켓이 아닙니다. 브랜드, 즉 공급사가 상품을 입점을 하고 등록을 하면 이 등록된 상품이 위탁셀러분들이 상품을 이제 소싱을 하고 재판매하는 구조로 두고는 중간 중개사 역할을 현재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카테고리가 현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존 도매몰 오픈마켓 것들을 보면 대부분 정산 구조가 자체 정산 구조거나 시스템도 수기 발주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두고 오픈마켓은 이렇게 토스 페이먼츠와 현재 정식 제휴를 통해 법적으로 인증된 PG 정산 지급 시스템을 현재 오픈마켓에서 사용하고 있고, 하여 정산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 보시는 이 오픈마켓은 또 카페24와 제휴를 맺어서 자체 카페24 기본 베이스에 그 100% 커스텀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만든 오픈마켓 솔루션이고, 공급사분들이 쉽게 상품을 등록하시고 출고 처리를 해주시면 저희와 정산 주기, 정산 날짜에 맞추어 저희가 만든 자동화 로봇 AI 슬랩 봇 통해서 자동으로 공급사분들께 정산 서비스를 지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세금 계산서도 저희가 자동으로 받을 수 있게 100% 자동화를 해 놓았으니 공급사분들은 상품을 등록해 주시고 발주 부분만 신경 써주시면 저희가 마케팅과 정산 부분, 이런 부분을 두고에서 지금 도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야기 드릴 것은 두고 플러스입니다.
두고 플러스는 SaaS 기반으로 만든 소프트웨어 서비스입니다. 자, 화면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보이시는 이 화면이 1월에 출시를 하는 저희 소프트웨어 첫 로그인 페이지고, 아직 출시 전이라 첫 화면만 보여드릴 수 있고, 내년 1월이 되면 저희가 바로 출시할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UI도 저희가 밑에 유튜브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2월에 한국에서 유명한 강의 플랫폼 중에 부업의 정석이라는 강의 플랫폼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내년 2월에는 강사로 해당 플랫폼에 정규 강의를 할 예정이고, 그 강의 때 이 프로그램을 정식 배포할 예정으로 지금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듣는 수강생분들에게는 6개월 또는 1년 무료 사용권을 드릴 예정이오니 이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고를 제가 직접 만들면서 깨달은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저희 회사 소개서를 잠깐 들어가 보면 저희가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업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는 브랜딩도 해보고 위탁셀러도 해보고 도매몰도 같이 운영해보면서 이게 참 각 위치에 항상 어려운 허들이 있고, 이러한 허들이 쉽게 풀리지 않는 매듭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영을 해보면서 이러한 대한민국에서 발생하는 온라인 유통에 있어서 한번 교통정리를 꼭 해보고 싶다. 이 부분을 오랫동안 생각하고 기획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도 이 여정을 1년 동안 공부하고 개발하고 실천해서 만든 것이 지금 두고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고는 오픈마켓이 나온 상태고, 두고 플러스까지 만들게 되면 아마 이제 제가 원했던 교통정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고는 단순히 이제 거래 플랫폼이 아니라 유통에 있어서 꼭 필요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으려고 현재 노력을 할 것입니다. 즉, 교통이 정리된 새로운 도매 생태계를 저희는 만들고, 그 목표로 저희는 모든 팀원들과 열심히 현재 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코스트코를 많이 아실 겁니다. 코스트코 관련된 사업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코스트코에서 오프라인 코스트코에 가서 물건을 사고 그 제품을 나의 창고로 갖고 온 다음에 그거를 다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 재업로드하는 사업 분야가 또 있는데, 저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이 두고 플러스가 어찌 보면 온라인 코스트코와 매우 흡사합니다. 근데 코스트코는 미국에서 만들어져서 한국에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온라인 코스트코를 만들고 이거를 글로벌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플랜을 또 짜고 있습니다. 이 여정이 쉽지 않다고 당연히 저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공급사 브랜드사들 입장에서는 저희 두고가 평판이 있어야 당연히 입점을 하실 거고, 위탁셀러, 리셀러 입장에서도 저희가 좋은 제품이 있어야 가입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에 가지고 있는 이런 허들을 풀고자 최선을 다해서 공급사를 모집하고 위탁셀러를 모집하고 있으며, 일반 도매 오픈마켓과 저희와 좀 다른 점은 저희 두고는 브랜드사와 직계약을 합니다. 그 브랜드사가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상관없이 브랜드사와 직계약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저희는 중간 벤더 공급사와 거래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부분이 거래가 되면 이후에 이슈가 또 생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래를 중간 벤더사랑 이제 거래는 하지 않고, 이 부분은 아마 코스트코 정책에도 동일할 겁니다. 코스트코도 중간 벤더사랑 거래하지 않고 브랜드사와 제조사와 직계약을 하면서 코스트코를 운영하는 걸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두고의 프로그램의 기술이 하나 있는데 핵심 기술이 dropshipping이라는 기술입니다. Dropshipping의 구조를, 프로그램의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위탁 셀러가 두고 플러스라는 소프트웨어에 접속해서 원하는 상품을 공급사에게 승인 요청해서 승인을 받으면 자신이 운영하는 판매하는 채널, 뭐 쿠팡, 네이버, 자사몰 등에 one click으로 자동으로 상품을 업로드를 하고, 그 위탁 셀러가 운영하는 쇼핑몰에서 일반 소비자가 주문이 접수가 되면 그 접수된 주문건이 자동으로 공급사에게 알림이 가고, 공급사는 상품을 포장하고 배송을 이제 송장을 출력을 하면 그 송장된 출력이 자동으로 위탁 셀러가 운영하는 쇼핑몰에 송장이 자동으로 입력해지는 그런 프로그램 시스템입니다. 위탁 셀러나 공급사가 처리해야 될 일이 거의 90%가 줄기 때문에 저희 두고 플러스 프로그램을 쓰시게 되면 두 그룹 양사가 안전하게 거래를 하고 매출을 향상시킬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2026년 1월에 정식 출시될 예정이고, 부업의 정석 강의에 정식적으로 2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가 두고에 대한 모든 내용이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위탁셀러분들, 제조사분들, 브랜드사분들 저희 두고 오픈마켓 지금 가입해 주셔서 입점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 또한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좋은 시스템으로 꼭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고마켓은 지금 9월 초에 오픈을 해서 런칭한 지 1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이제 1개월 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해주시고, 지금 많은 브랜드사, 공급사분들이 빠르게 또 입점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고마켓에 입점해 주신 모든 공급사분들은 두고 플러스가 런칭이 되면 그 상품이 그대로 두고 플러스 소프트웨어에 등록이 되오니 두고 오픈마켓을 먼저 입점을 해주시면 1월에 정말 좋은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고 오픈마켓의 사용법에 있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두고 오픈마켓에 대해서 튜토리얼 영상을 자세하게 유튜브에 하나하나씩 촬영하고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공급사분들이 또는 위탁셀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쉽게 이 쇼핑몰을 하실 수 있도록 파트별로 영상을 찍을 예정이오니 아래에 있는 튜토리얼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튜토리얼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